더 높이 하늘에 닿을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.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다 자꾸 널 보면 탐이 탐이 나. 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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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입에 널 삼킬 테야 해야 해야 이미 내가 이 깊해야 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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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겁게 떠오르는 해야 그 순간 널 베이비.
나 영어 몰라. さよなら 해.
자, さよなら?
아니, 한 번 들어가고. 오.
음, 돌아가야지.
여기에서
さよなら僕の
빠이빠이빠이빠이.